방에 신기하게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그리고 LG예요. <laughs> 좀 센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티는 이렇게 블랙티 위주로 있고, 그리고 이것도 있고, 미안. <laughs> 냉장고에는 밀크만 있습니다. 왠지 오다가 <laughs> 가방에 놓더니 스시가 이렇게 됐어요. 물도 사왔고 밀크티도 하나 사서 먹으려고요. 이게 pulled pork인가? 그게 pulled pork 같다, 그치? 그리고 폴렌타 빵. 스콘도 약간 궁금해. 비싼 스콘이다, 진짜. 언니가 그래도 스틱도 넣어주셨어. 되게 센스 있다, 그치?